안녕하세요. 갱스터의 꽃이야기입니다. 제가 목단 5줄을 구입했는데요. 목단이 워낙 비싸더라고요. 좀 큰 거는 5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부담이 돼서 저렴한 걸 고르다 보니 하나에 10,000원 정도 하는 것을 골랐는데요. 제가 5줄을 골라서 오늘 심어보려고 해요. 저의 화단에 보니까 목단 싹이 한 손톱만 하게 올라왔더라고요. 그래서 얘들을 심어줘도 큰 무리가 없겠다 판단하고 오늘 심어줍니다. 5줄을 샀더니 색깔을 조화롭게 지금 빨강, 노랑, 흰색 이렇게 남편하고 맞춰보고 있는 모습입니다.
이게 뿌리가 안 오고 흙은 안 오고 뿌리만 왔었거든.
제가 이걸 받았을 때
이렇게 뿌리만 와가지고.
흙은 하나도 없고 뿌리만 덜렁
내가 또 왼손이네?
이렇게 해서 왔더라고요.
사르라고.
그래서
이 정도 하면 될까?
제가 얼른 상토에다가 물을 넣어서 이렇게 5일 정도를 베란다에서 보관을 했습니다.
거의 삽목 수준이네, 삽목.
판매하시는 분이 개화주라고 하셨는데 개화까지는 안 바라고요.
그러니까 이걸 뭐 접목이라고 해.
그냥 뿌리 잘 내리고 튼튼하게 살아만 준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5줄을 심었는데 꽃 모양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예쁜 걸 골랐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것은 흑부인, 진짜 약간 흑색이 도는 빨강이죠. 세 번째 것은 유리관주, 이름이 좀 어렵죠? 하얀색 목단입니다. 네 번째 것은 헤이뉴라고 해서 다홍색 겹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좀 빨갛죠? 그리고 마지막인가요? 노란색 황관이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노란색 겹 목단입니다. 이렇게 5줄을 제가 오늘 심고 이 꽃밭은 목단과 작약으로 가득 찬 꽃밭이 오늘 목단 5줄을 심음으로써 완성이 되었습니다.
작약에 싹이 조금씩 돋아나고 있네요. 이 꽃들이 피면 또 영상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